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벌써 북왕 십삼 대를 지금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펴볼 왕은 북 십삼 대 왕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북 십이 대 왕 요아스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고요. 요아스 왕은 엘리사의 마지막을 지켜본 왕이고, 또 남유다 아마샤 왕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유다왕 아마샤를 포로로 잡아갔다가 풀어준 왕이 북 요아스입니다. 요아스가 죽고 나서 여로보암 이 세가 등극하게 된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특별히 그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아니했는데도 나라가 부흥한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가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그 여로보암 이 세 때 일어난 일인데요. 여로보암 이 세 때 그 나라의 모습을 보면 오늘 말씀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 다스렸던 그 지역까지 회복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북쪽으로는 최대한의 지경까지 넓혀 확장을 한 것인데, 지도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이렇게 넓은 땅을 이제 차지하게 되는데, 역사에 보면은 이때 북이스라엘이 유브라테스강 근처까지 그 영토를 확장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의 땅도 많은 부분을 회복하고, 물론 이렇게 확장할 수 있게 된 주변 그 상황을 좀 보면은 그때 당시에 늘 이스라엘을 그 괴롭혀왔던 그 아람 제국이 신흥 강대국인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약해질 대로 어, 약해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틈을 타서 이제 여로보암이 북방 정벌을 하고 그동안 아람에게 당했던 것도 복수하고 국가 경제, 국방도 든든하게 세우게 된 것이죠. 여로보암 이 세 때 왜 이런 부흥이 있는가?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로보암 이 세가 하나님을 잘 섬겨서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 그 여로보암 이 세의 신앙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우리가 잘 알듯이 북초대왕 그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의 남과 북이 나눠질 때 앞장섰던 인물이고 또 북이스라엘의 우상의 제단을 만든 그런 왕입니다. 제사장을 세울 때도 돈을 가지고 와서 뇌물을 주면 돈을 받고 제사장으로 임명하고 또 오랫동안 지켜온 민족의 절기 날짜까지도 자기 마음대로 정해서 지켜라 한 왕, 무엇 하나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게 없는 왕이 바로 여로보암 왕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여로보암 이 세가 그 초대 왕의 행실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하면서 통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수가 없는 왕이죠. 그런데 여로보암 이 세 때에 이 북이스라엘의 강성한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연유로 이렇게 나라가 강성하게 된 것일까요? 물론 그가 인간적으로 똑똑하고 영민한 왕이었지만 오늘 말씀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하나님이 하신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궁금하죠. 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는 그 여로보암 이 세 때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가? 이십육 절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내버려 두면 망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다라는 말씀은 종이나 자유자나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다 살아가기가 그게 힘들 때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그렇다고 누가 도와줄 자도 없고 도와줄 나라도 없고 하나님이 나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금방이라도 북이스라엘이 그 나라가 없어질 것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으로 하여금, 이세로 하여금 주변 나라를 이길 수 있는 강성한 그런 나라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시고 주변 나라의 국력을 또 약화시키시면서 다시 한번 그 영토를 확장하면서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이죠.
무슨 이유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일까요? 뭐 다른 이유 있겠습니까? 나라의 강성함이 하나님의 은혜니 그걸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그런 말씀이죠. 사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예, 오늘 말씀 속에서만 단순히 생각해 볼 수는 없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찾을 수가 없는데 <clears throat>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활동한 그 선지자 중에 대표적인 선지자가 아모스와 호세아, 요나 선지자인데 그들이 그 선포한 메시지를 보면은 그 짐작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아는 선지자죠. 하나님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게 하시죠. 그 음란한 여인 고멜은 곧 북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고멜이 결혼하고 마음을 잡고 살면 좋은데 또 집을 나가요. 그리고 여러 명의 사생아 자식들을 주게 됩니다. 율법을 어기고 간음죄를 지었으니 이제는 헤어져도 뭐라고 할 말이 없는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영적 간음을 저질러 우상을 섬긴 그 북이스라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사랑으로 품으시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너희들은 나를 버렸어도 나는 지금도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 대단한 은혜죠. 돌아오라는 말씀이죠. 부흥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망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호세아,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아주 애타게 그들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이 되었든지 간에 어떤 상처든지 간에 다 싸매어 주시고 도로 낫게 하시고 그리고 살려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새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묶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새롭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하시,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안타깝게도 돌아서지를 않아요. 여로보암은 자기가 잘해서 나라가 강성해진 줄 알아요. 결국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 이후 약 삼십 년 후에 앗수르에게 망하게 되면서 역사에서 그들의 흔적이 사라지게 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장면이죠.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그 메시지도 분명해요. 요나, 요나 선지자에게 주신 그 메시지는 그 니느웨라는 그런 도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나라의 그 도시였는데, 그 도시를 향해서 회개의 메시지를 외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그 요나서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이방 민족까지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살리시는 그런 내용인데, 그때가 바로 그 여로보암 이 세 때예요. 이십오 절에 보면 그 요나의 이름이 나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그러니까 요나가 활동하던 때에 이스라엘을 향하여 메시지를 준 것이 나옵니다. 자, 일단 이 요나 선지자 메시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명하셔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니느웨는 원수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저 내버려 뒀다는 저 니느웨라는 도시가 완전히 망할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그 요나를 이제 보내시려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더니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니느웨로 가서 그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쳐라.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면 그들이 살 것이라고 그렇게 외쳐라. 그 메시지를 좀 전해라. 요나가 그런 메시지 전하고 싶겠습니까? 그 원수 나라인데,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명을 받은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를 않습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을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이제 물속에 던져지게 되는데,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다가 육지에 토해내면서 니느웨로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돼요. 복음을 전할 때도 신경 써서 전하지 않습니다. 사흘길을 돌아다녀야 다 도울 수 있는 땅인데 하루 만에 다니면서 말씀 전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다. 사십 일이 지나면 너희들은 다 망할 것이다. 이게 사흘길을, 사흘길을 돌아다녀야 곳곳에 다니면서 전할 그, 에, 땅인데 하루 만에 그냥 다 돌아본 것입니다. 그 대충대충 전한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요나서 삼 장 오 절 구 절에 말씀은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요나는 하기 싫어서 억지로 회개하라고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을 니느웨 사람들이 복음으로 받아들이고 왕부터 시작해서 관료들, 백성들까지, 심지어는 동물들까지 금식을 시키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요. 그 결과 그 니느웨가 살아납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니느웨가 회개하면서 살아납니다. 요나가 건성건성 대충대충 선포한 말씀인데 저들이 받아들일 때 믿음으로 받아들이니 그들이 다시 살아나요. 예수님 요한복음 육 장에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이방 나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 저들의 영이 소생하고 저들에게 기적과 같은 회복의 은혜가 임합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여로보암 이 세 때에 그 어떤 때보다도 나라를 강성하게 하시면서 호세아와 요나 선지자에게 메시지를 주시는데 돌아서지를 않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있어요. 첫째는 어떤 사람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산다는 내용입니다. 그가 무슨 죄를 지었든지 어떤 죄를 지었든지 설사 이방인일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살리라. 할렐루야. 그러니 돌아오면 사는데 여로보암 이 세의 시대 하나님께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애타는 짝사랑으로 끝나고 말아요. 돌아오면 되는데 돌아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 받아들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잘 되어도 하나님 나라 확장의 도구가 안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가 나라를 크게 다스렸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영토를 확장했지만 그에 대한 이야기는 칠 절에 불과하고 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에 아무런 기여도 하지 않은 사람은 비록 세상 속에서 큰 일을 했다 해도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록 세상 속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큰 재물이나 큰 명예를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여졌다면 그것이 복된 삶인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수고했다면 그것이 큰 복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강성하게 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쓰여지는 자가 복된 자다. 할렐루야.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